다른 분들은 어떻게 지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지내?
우리 집 와 진짜.
정말 간다.
진짜로.
어, 와, 하고 괜찮아.
하루 양세찬 씨 집 가시고 하루 우리
와.
나
집.
그
밝은 나라 이태백이 놀던 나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밝은 나라 이태백이 놀던 나라.
이번 시간에는 노래하는 젊은 철학자 이찬원님이 엠씨를 맡고 있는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 시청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제 마지막 추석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이찬원님이 엠씨를 맡고 있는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가 우리 종편 예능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밝은 나라 이태백이 놀던 나라.
먼저 그 전체적인 시청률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편 예능 시청률 일 위 톡파원 이십오 시 제이티비씨 삼 점 이 퍼센트, 조선의 사랑꾼 티비조선 삼 점 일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트로트 재방송 엠비엔 이 점 오 퍼센트, 그리고 판도라 엠비엔 이 점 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톡파원 이십오 시 시청률 변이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 이십팔 회 팔월 이십구일 우리 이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추석 연휴라서 특집 편성이 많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이티비씨 톡파원 이십오 시가 이십구 회 구월 십이일 무려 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종편 예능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밝은 나라 이태백이 놀던 나라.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 구성진 달타령으로 추석 랜선 여행 행복 상승, 시청률도 상승. 제이티비씨 예능 톡파원 이십오 시가 랜선 여행으로 추석 연휴 행복지수를 상승시켰습니다. 십이일 톡파원 이십오 시 시청률은 지난 방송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삼 점 삼 퍼센트, 닐슨 코리아 수도권 유료 광고 기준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시청률은 삼 점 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추석을 맞이해서 세계 각국의 명절을 알아보는 시간은 물론 출연자들의 흥겨운 깜짝 축하 무대, 세계의 수도를 주제로 한 미국 워싱턴 디씨의 랜선 여행과 프랑스 오르세 미술관 투어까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월요일 밤을 선사했습니다. 먼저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을 맞이해 외국인 출연자들에게 듣는 각 나라의 명절 이야기가 흥미를 돋웠습니다. 미국 출신 타일러는 가족끼리 모이는 추석과 달리 가족 외의 외부인도 초대해 다 함께 어울리는 추수감사절의 차이점을 밝혔습니다. 더불어 외국인 출연자들의 외로움이 묻어나는 추석 명절이 가슴을 짠하게 만들었습니다. 타쿠야가 컴퓨터와 음식이 있는 피씨방에서 추석을 보냈다는 말에 엠씨 양세찬과 이찬원은 즉석에서 타쿠야를 본인들의 집으로 초대하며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우리 집 와 진짜.
정말 간다.
진짜로.
어, 와, 하고 괜찮아.
하루 양세찬 씨 집 가시고 하루 우리
와.
나.
집.
그.
끝으로 톡파원 이십오 시 출연자들이 시청자들을 위해 달타령을 함께 불러 추석 연휴를 유쾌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밝은 나라 태백이 놀던 나라.
트롯 왕자 이찬원의 구성진 목소리와 양세찬의 추임새가 어깨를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네, 우리 이찬원님이 엠씨를 맡고 있는 JTBC 톡파원 이십오 시 다시 한번 어제 추석 마지막 연휴임에도 불구하고 종편 예능 시청률 일 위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